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또 좋은 날입니다. 여러분 덕에 저는 계속해서 예, 영상을 제작하고 있죠. 오늘은 목련을 좀 해볼게요. 목련을 사람들이 좀 많이 헷갈려 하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목련과 그렇죠, 연꽃을 구분 못하고 그리시는 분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그렇지만 그거에 준하지 않고 오늘은 저희가 꿋꿋하게 그거에 연연해 하지 않고 그리는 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게 왜 그런 현상이 벌어지는지에 대해서는 차차 예, 설명을 하고요. 그것은 이유는 아주 간단해요. 이 목련꽃이 연과 다르게 중간 윗부분이 넓고 연꽃은 중간 부분부터 시작해서 밑에가 좀 넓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헷갈리게 그리는 이유는 어디에 있을까요? 그것은 목련이 신이라는 이름의 이의 그 글자가 띠풀 있죠. 띠풀의 어린 싹을 뜻하는 재에서 왔다고 하는데 목련의 꽃봉오리가 처음 생길 때의 띠의 어린 싹과 비슷하기 때문이고요. 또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렇게 딱 처음에 이렇게 생겼을 때 요 모양이 뭐가 같아요? 붓 모양 있죠. 그래서 이걸 목필화라고도 한다는 이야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이, 이 목련을 그릴 때 윗부분에 대해서 집중하지 않는 이유는 뭐죠? 그것은 여러분들이 꽃을 볼 때 눈에 익숙한 대로 그리는 게 아니라 그리고 싶어서 그렸었던 대로 그리기 때문이에요. 이 이야기를 참 이해하기 어려울 텐데 이 목련을 북향화라고도 하거든요. 여러분, 북향화가 무슨 말이에요? 그렇죠. 북쪽을 향해서 핀다는 얘기예요. 그 처음에 몽우리를 이렇게 딱 폈을 때 얘들이 북쪽을 향해서 핀다고 해서 어, 좀 그런 이름이 갖고 있는데, 제가 바라는 건 바로 그럴 때 이 북쪽을 향해서 필 때 갖고 있었던 어떤 성향 때문에가 아니라 사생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봐오면 자연스럽게 그 형태를 이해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사생을 하지 않기 때문에 벌어지는 일들이 있죠. 그건 뭐예요? 바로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고 그냥 어, 선생님이나 아니면 그렇죠, 어, 데생을 해보지 않은 속에서의 그 실력대로 그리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생겼는지도 모를 뿐만 아니라 한 번쯤은 자세히 봐야 되는 사물을 자세히 보지 못하는 그런 폐단을 갖고 있죠. 그래서 저는 오늘은 그런 폐단을 좀 금하기 위해서 어, 좀 그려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보십시오. 그러면 이 목련꽃은 좀 이렇게 활짝 피기도 하고 또 네, 이렇게 또 확 뒤집어지기도 하고 그래요. 이유는 당연하죠. 목련은 필 때는 이쁜데 질 때 밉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 때문에 그래요? 그렇죠. 그것은 확 지는 형태의 그 꽃이 형태가 한꺼번에 확 지기 때문에 그러기도 하잖아요. 그런 모양을 보고 사람들은 목련을 좀, 어, 수수하고 이쁘게 봤다가도 그 지는 모양새를 보고 아, 참 꽃이 좀 처연하다라고 말하시는 분도 있어요. 야, 이 중국 사람들의 흉내를 내서 목련을 신이라고 부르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 신이라고 하는 것은 어디에서 온 말이냐면 그 명나라 때 코병이 나서 코가 막히다가 콧물이 계속 흐르고 피가 나는 증상이 있었는데 이 약을 찾아다니던 사람이 신해년, 예, 신해년에 그 어느 변방 소수민족이 사는 마을에서 받아온 꽃봉오리로 약을 지어서 먹었는데 깨끗하게 나요. 그래서 그 신해년의 신자와 이는 오랑캐 이자 이, 이, 물론 이게 이제 띠의 어린 싹 제자에서 온 초두를 뺀 이자인데, 그래서 신이라고 하고, 이 신이를 중국 사람들은 자목련이라고 생각하는, 어, 그렇게 부르는데 우리나라는 자목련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신이는 백목련을 이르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줍지 않은 한자 실력이나 잘못 갖고 있는 정보를 가지고 그것을 통해서 마치 그것이, 어, 진심인 양 이렇게, 에, 부르짖는데 그건 아니에요. 또 심지어 백목련의 이 잎, 잎수가 몇 개인지도 몰라요. 아홉 개예요. 백목련은 통상 뭐 전부 그런 건 아닌데 아홉 개가 기본적이에요. 그리고 자목련은 당연히 여섯 개입니다. 꽃 잎사귀가. 그런데도 그, <clears throat> 그런 구분 없이 <clears throat> 무조건 그려놓고서 하시는 말씀이, 어, 그냥 문인화니까 된다. 여러분, 문인화라고 해서 그냥 무조건 그리라는 건 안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문인화 일망정, 거기에 갖고 있는 뭐를? 문인정신. 문인화라고 할 때 문인을 거꾸로 읽으면 인문입니다. 즉 인문적 소양과 관찰, 그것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갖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럼에도 그거는 다 어디 갔나 없고, 어, 전부 다 뭐 그렇게 목련 그냥 대충 그리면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그건 잘못된 이야기죠. 그죠? 저는 그런 부분에 상당히 반기를 듭니다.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보셔야 돼요. 해보고 나서 되도록이면 이렇게 해보고 나서 하시란 이야기예요. 그렇게 하지도 않고서 해놓으면 안 되죠. 야, 그 띠풀의 그 어린 싹은 여기 이렇게 그 우리 그 강아지 풀처럼 이렇게 뭐가 있습니까? 그렇죠. 털이 나 있죠. 이 털 때문에 막 피어나는 봉우리는 목필화. 그래서 목필은 뭐예요? 나무의 붓이다라는 얘기예요. 붓끝처럼 생겼다는 얘기예요. 이 처음에 막 나올 때 봉우리가 어떻게 생겼느냐? 뭐 잘 아시겠죠? 이제 봉우리가 이런 식으로 생겼겠죠. 이렇게. 네. 이렇게 생겼단 말이에요. 그래놓고 여기에 털이 이렇게 이렇게 송송송송 나 있죠. 이것이 나무로 된 붓과 같다 해서 얘의 별명이 목필화입니다. 그래서 이 목련과 돌을 같이 그려놓으면 뭐, 무슨 말이 되겠어요? 그렇죠. 필득기수라고 그래서 반드시 오래 사시라는 뜻이 있습니다. 왜 반드시 필과 목필의 에, 붓필이 음성, 의미 갖고 뜻을 같이 공유해요. 그리고 수, 수산석, 돌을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돌은 무엇을 상징하죠? 그렇죠. 건강과 네, 네, 우리가 잘 알다시피 건강과 목숨 그런 걸 상징하고 있죠. 지금 저는 네, 북향화를 그리고 있습니다. 북향화를 그린다는 건 뭐예요? 북쪽으로 가지가 전부 난 걸 그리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음? 이런 식으로 줄기가 딱 북쪽으로 나와서 꽃이 딱 자라는, 이렇게 해놓고 이 끝에 당연히 싹이 나고 있겠죠? 싹이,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싹이 이렇게 자랄 겁니다. 그 여러분들이 그 좀 목련이 피는 계절이 다, 다가오면 한 번씩 좀 보십시오. 이렇게 목련꽃이 이쁘게 형성이 됐겠죠. 그런 후에 마를 때까지 기다리면서 네, 여기에 수술을 좀 해줍니다.
이렇게 수술을 좀 해주고요. 저는 여기에 어, 뭐를 그리냐고 하면 새를 좀 그리려고 합니다. 목란꽃은 꽃눈이 붓을 닮아서 목필이라고도 하고 또 북향화라고도 했죠. 네, 그리고 연꽃처럼 생긴 아름다운 꽃이 나무에 달린다고 해서 목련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지요. 여러분들 그렇다 그러면 여기에 새를 하나 그려서 이 의미를 좀 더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이 반대의 형태를 그리는 일은 늘 재미가 있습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그 손의 자세를 보고 그릴 때 손을 좀 이렇게 반대로 가는 형태는 늘 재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런 자세들에 대해서 한 번씩 딱 그려보는 거 좋습니다. 저는 이 친구가 최대한 이렇게 그 숙이고 좀 짠한 모습으로 있는 걸 그려보도록 할게요. 이 새를 그릴 때 너무 여러분들이 저기에 집착하지 마세요. 어떤 새냐, 무슨 모양이냐, 뭐 이런 거에 너무 집착하지 말고 때로는 그냥 이렇게 좀, 어, 편안한 마음으로 그려주시는 것도 새를 그리는 데 있어 좀 좋은, 예. 지금 이, 이 새는 누가 봐도 네, 좀 안쓰럽죠? 좀 이렇게 이렇게 그리면 좀 의미가 확연히 다가오겠죠? 자, 이곳에 저는 음, 이렇게 해놓고 저는 여기에 필득기수라고 쓸 겁니다. 쓰더라도 이 친구의 그 강한 맛이 좀 있었으면 좋겠잖아요. 너무 이렇게 저기에서 그러면 전 여기에 이 친구를 이어줍니다. 이렇게. 음, 그 어떤 거든 간에 때로는 이렇게 여백이 있는 곳이나 어느 곳에 먹을 넣어줌으로 인해서 벌어지는 그 강인한 맛을 여러분들이 한 번씩 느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척하니 올라간 느낌이 좋겠죠. 저는 여기에 그려놓고 필득기수라고 하는 화제로서 이 친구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자, 그럼 화제를 한번 써볼까요? 네. 예, 이렇게 반드시 어, 장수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았습니다. 여기에 낙관을 좀 하도록 하죠. 이렇게 낙관을 하고요. 나머지 이제 부족한 부분을 조금만 채워보도록 하죠. 뭐 이렇게 하면은 바위 대신 새, 그리고 바위 같은 나무, 그리고 여기에 뭐가 있습니까? 네, 이렇게 좀 목련을 그렸고요. 이때 목련의 그 주변을 좀 다른 색을 넣어서 목련을 띄게 하기도 해요. 이제 뭐 그건 여러분들이 나중 얘기긴 한데, 여러분이 그, 그 이론 시간에 제가 올려놓은 이론 공부를 그 하셨다면 알겠죠? 구루쿠 구륵을 따르는 이렇게 색을 넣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구분이 잘 안 되는 부분들을 향해서 이렇게 라인을 좀 넣어서 이 꽃을 더 살려주기도 한다는 거 여러분들이 배웠죠. 이거를 지금은 제가 뭐 다 여러분에게 에, 저기 하지는 않겠지만 이렇게 넣을 수도 있다는 걸 이렇게 여러분에게 보여주겠습니다. 어, 그러면 이게 더 눈에 띈다는 이야기죠. 네, 이렇게 하면 더 좀 띈다는 이야기예요. 어, 이렇게 음, 한번 필요하시거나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또는 밤에 이, 이 흰색이 빛을 받으면 사실은 약간 그 꽃받침의 색이 올라오죠. 그건 당연한 겁니다. 그래서 청매 같은 것도 사실은 그 밑에 노각이, 노각 받침, 그 꽃받침이 올라오는 거죠. 그 색이 이렇게 하면 더 느낌이 훨씬 더 좋겠죠. 이렇게 해놓고, 네, 이렇게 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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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디를 표현을 하면, 이렇게 표현을 하면, 어, 훨씬 더, 어, 문인적인 느낌이 조금 더 날 겁니다. 이렇게 음, 필요하면 여러분들이 조금씩 더 넣을 수 있겠죠? 이런 느낌으로 그림을 그리는 것, 이것이 문인화고, 문인화라고 해서 무조건 그리는 것이 아니라 생리와 그 다음 뜻을 담아서 그 뜻에 맞는 것을 붓질을 해야지, 뭐 그냥 어, 생각 없이 무조건 붓질을 한다고 해서 그림이 되는 건 아니겠죠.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목련 피는 날 목련 한번 자세히 볼 수 있는 계기가 된다면 다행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